이제 살구 잘 시간인데 오빠는 들어올 기미가 없었지.
여보세요? 분이네 오빠가 설마 저렇게 생긴 건 아니지?
우리 살구 아직 눈이 말똥말똥하군. 살구야, 그러면 누나가 옛날 이야기 좀 하나 해줄까나? 옛날에 옛날에 끊어지지 않는 라면이 있었더래요.
호, 이건 제페토 할아버지 드릴 거야.
그래서 그들은 긴 코나 긴 부리, 긴 혀, 긴 꼬리, 긴 목이 있어서 긴 라면을 먹으며 가끔은 그네도 타면서 종종 할아버지 생각도 하면서 길게 길게 아주 잘 살았답니다.